여러 이야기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6장은 앞서 있는 모든 이야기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그리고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최종적으로 어떤 정리해주는 결론과 같은 또는 뭐 클라이막스와 같은 장이 이제 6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도 동일하게 이 포로된 백성이 낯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6장은 굉장히 시간이 지난 후에요. 이제 제국이 바뀌었어요. 바벨론에서 메대로 바뀌었고, 그리고 이제 다니엘도 소년이 아니라 나이가 지긋한 그 나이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 6장의 얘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우리는 사자굴에 갇힌 다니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압니다. 근데 자주 이제 생각하게 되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왜 꼭 다니엘은 그 상황에서 티를 내면서 기도했는가예요. 창문 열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일이 그렇게 중요한 일일까? 잠시 기도하지 않거나 또는 문을 닫고 기도해도 되는 일을 왜 다니엘은 애써 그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남들 자는 시간에 기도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면은 그냥 조용히 조용히 시간을 바꿔서 또는 장소를 바꿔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다니엘은 변함없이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뭐 기도줄이 끊길까봐 그런 건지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을 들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본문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과 이 문맥의 흐름 속에서 왜 다니엘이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우리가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일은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요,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에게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한 금령을 세우죠. 법령, 그 법을 세웁니다. 그 법은 이제 고치지 못하는 법인데 어떤 법이냐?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30일 동안에 왕 외에 또 다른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그러니까 기도하면 사자굴에 갇히는 걸로 법을 정했어요. 다니엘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은 아마 평소에 다니엘이 기도하는 사람인 것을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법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요, 오늘 본문의 기도가 단순히 종교적 형식으로서의 기도의 문제를 다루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그것은요, 다니엘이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보다 다리오를 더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 아, 제가 믿는 하나님은 다리오보다, 우리가 우리의 왕 다리오보다 힘이 없는가 보다라는 거를 인정하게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 다리오가 참신임을 그의 기도하지 않는 행동을 통해서 고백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 제도로서의 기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요, 이 부분을 주석하면서요, 다니엘의 이런 상황에서 기도를 그치는 것은 그것은 가벼운 일이 아니고 신앙에 대한 엄청난 부인이다라고 해설을 했어요.
그럼 잠깐 기도 안 했는데 무슨 신앙의 배반까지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잠깐 기도 안 했을 뿐인데 그게 어떻게 신앙의 부인, 배반이 될 수 있는가? 우리가 좀 6장을 좀 더 살펴보면요, 번역본에는 잘 티가 안 나는데요, 6장에 나오는 동사 단어들, 여러 단어들이요, 같은 어근, 그러니까 같은 단어의 뿌리를 두고 각각 다른 단어로 사용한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자주 등장하는 5절에 하나님의 율법이죠. 그리고 7절에 보면은 금령, 그리고 8절에 보면은 규례, 이런 식으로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하나의 단어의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 금령, 규례는 하나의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본문의 맥락 속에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않는 규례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율법, 이것이 지금 갈등 관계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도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단순히 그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법을 따를 것인가 하는 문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리오의 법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법을 따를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4절 5절에 보면요, 4절 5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찾다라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7절과 11절에 나오는 기도와 같은 어근을 하고 있는 단어예요. 구하다라는 것과 같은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도하는 것은요, 누구를 찾느냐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찾느냐의 문제는 의지하는 거의 문제잖아요. 다리오를 의지할 것이냐 하나님을 의지할 것이냐의 문제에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살펴보면요, 왕의 명령에도 세 번씩 기도한 이 다니엘을 보는 이방인들의 시각이에요. 13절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냐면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가 안 하는가의 문제는 지금 누구를 존중히 여기느냐의 문제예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거고, 그리고 동시에 다리오의 법을 무시하는 거지만, 만약에 기도하지 않게 되면 다리오의 법, 다리오를 존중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 돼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6절 20절에 보면요, 아니 그 16절 20절에 보면요, 기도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가지고 항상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기도는 여기서 단순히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문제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정리하면요, 하루에 세 번씩 드러내놓고 기도하는 것은 맥락 속에서, 문맥 속에서 누구의 법에 순종할 것이냐, 누구를 존중하며 두려워할 것이냐, 누구를 찾고 의지할 것이냐의 문제예요. 그거를 23절에서는 다니엘이 한마디로 정리를 합니다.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그러니까 결국에 이 문제는 믿음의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요, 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믿음에 실패했고 그 결과 바벨론에 지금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다니엘서 6장이 바벨론 포로에게, 믿음에 실패한 이 포로들에게 말씀하시는 거는요, 다니엘의 성실이나 다니엘의 충성됨이나 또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도의 습관을 놓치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희가 전에 실패했던 것 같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너희가 실패하지 말라라고 지금 도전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희는 다니엘과 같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가지고 포로로 살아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다니엘의 주제에 맞게 말하면요, 세상 나라, 세상 권세자, 세상의 그 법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너희의 구원자, 너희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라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요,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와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세상이 다 옳다고 여기고 세상이 다 맞다고 여기는 것들이 오늘날 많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옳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찬성하는 그것이 곧 진리가 돼버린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이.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우리가 빠지는 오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남들도 다 하는데, 다른 교회도 다 하는데, 이게 오류라는 거예요. 다수결이 다 옳은 것만은 아니죠. 그렇죠. 다수결이 다 옳은 것만은 아니에요. 다수가 다 진리가 아니에요. 그런데 대세이면, 유행이면 그것은 옳은 것이 돼버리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세상 문화에 반대하는 것은 아니에요. 무조건 반대하는 것은 아니에요. 반문화적인 태도는 신앙적인 믿음이 바른 믿음이 아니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할 때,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할 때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속에서 어떤 선택과 어떠한 말과 어떤 행동 속에 내가 누구를 순종해야 하는지, 내가 누구를 존중하며 두려워해야 하는지, 내가 무엇을 의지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절대자를 신뢰하는 믿음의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절대 주권자를 섬기는 자의 모습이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믿음의 다니엘들이 갖추어야 할 믿음의 자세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이것이 너무나 희미하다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은 걸 다 해요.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부턴가 세상에서 혼전 임신하면은 세상에서도 감추어졌던 건데 어느 순간부터 혼전 임신은 결혼 선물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교회 밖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교회 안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당연하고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기준이 없어요. 어떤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에 대한 분별이 없고 기준이 없으니 세상과 오늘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다른 한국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여러분, 수의 감소에 있지 않고 바로 이 문제가 가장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노진준 목사님이요. 노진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러한 한국교회 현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늘 본문에 빗대어서 다리오 현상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다리오를 보세요. 다리오를 보시면요, 16절에 보면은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러니까 사자굴에 던져지면서 다리오가 한 말이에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18절에도 또 똑같이 얘기하죠. 밤새 금식하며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20절에 보면 항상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너를 구원하셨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굉장히 믿음의 사람 같죠? 굉장히 믿는 말을 하는 것 같죠? 그렇죠? 신앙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요, 잘 보세요. 신하들의 계략이었던 어쨌든 간에 다니엘을 사자굴에 들어가게 한 장본인은 바로 이 사람이에요. 왜냐면요, 본인이 신과 같은 대우를 받으려고 했어요. 본인이 신의 자리에 앉으려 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사자굴에 가두어 놓고서 자기의 생각으로 사자굴에 가두어 놨는데 하나님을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오 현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여전히 내가 주인됨의 틀은 벗어나지 않아요. 여전히 내가 주인으로 살아요. 그러면서 입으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한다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는 멋진 신앙의 말을 하고 말로는 아주 멋스러운 찬양을 하고 그러한 고백을 하지만 실상은 자기가 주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지만 실제 삶은 자기가 주인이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데 자기가 주인인 사람은요, 세상의 대세나 사상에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유익을 찾아요. 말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찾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유혹을 찾고, 말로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찾지만 실제로는 돈을 사랑하고 돈을 존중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자연스럽게 세상과 타협합니다. 자연스럽게 불법과 편법을 이용해요. 아무렇지도 않게 여겨요. 그리고 그것을요, 왠지 미안하니까 합리화하고 포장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죠. 불법으로 돈을 벌어놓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세금 내지 않고 무슨 말을 해요? 나 이 돈으로 선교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편법으로 교회 지어놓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욕망, 자기 성취, 자기 명예인데 그것을 비전으로, 헌신으로 둔갑시키는 것이 바로 다리오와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입술로는 신앙의 언어들을 사용해요. 그러나 철저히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이와 같은 현상이 다리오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은요, 오늘 다니엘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이에요. 나의 유익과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다리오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불이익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어떤 가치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일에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이 다니엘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 마치 거대하고 절대적인 것 같아서 정말로 세상에 위협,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 그러한 시대 속에서 너희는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너희는 누구를 경외하고 너희는 누구를 의지할 것인가, 포로들에게 질문했던 것처럼 오늘날 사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너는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누구를 경외하며 누구를 의지하며 살 것이냐. 그리고 이방왕의 목소리를 빌려서 26절 27절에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실 주권자 하나님, 그 구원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가 이 물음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찬양의 가사처럼 정말로 주는 나의 큰 능력 되시며 주는 나의 큰 소망이 되시니 내가 항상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겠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요, 6장을 읽으면서 생각이 드는 것은 이것이에요. 다니엘을 고발하는 자들이 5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율법에서 찾지 못하면 다니엘을 고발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7절이죠. 7절에 이러한 제안을 하죠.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보면요, 이게 더 자연스럽지 않아요? 다니엘을 넘어뜨리려면 우상 앞에 절하는 것, 우상 앞에 절하는 것으로 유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0일 동안 왕과 다른 신에게 절하는 자는 다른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는 자는 죽이기로 합시다, 이렇게 하면은 간단한 거예요. 그런데 굳이 기도라는 단어를 집어넣는 데는 무슨 이유가 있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왜 기도라고 했을까? 그냥 우상 앞에 절하면 죽이겠다라고 말하면 될 것을 왜 기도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
그것은요, 저자가 어떠한 것을 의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기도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임을 저자가 지금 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레미야에서도요, 새 언약을 예고하면서 포로 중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인데 그때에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 얘기를 해요. 말씀을 하십니다. 또 새 언약이 나오는 예레미야 33장에서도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여기서 크고 비밀한 일은 새 언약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 언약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라는 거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기도에 있다라는 거예요. 새 언약이라는 소망을 주시면서 기도의 중요성을 지금 말하고 포로 생활하고 있는 다니엘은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은요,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라고 해요. 사실요, 기도라는 단어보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었다는 것이 더 중요해요. 왜 예루살렘이 중요하냐? 예루살렘에 어떠한 신비한 기운이 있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예루살렘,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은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왜 성전을 향해 기도했는가? 왜 성전일까? 그것은요, 성전은 다윗 언약의 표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 언약이 뭐예요? 다윗 언약은요, 징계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겠다라는 약속이에요. 다윗의 씨, 다윗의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겠다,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는 약속이 다윗 언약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의 증거물이 뭐예요? 증표가 뭐예요? 그게 성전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어떤 기도를 했는지 우리는 본문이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다니엘이 어떻게 기도를 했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고 다윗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그 통치의 소망을 두고 그 나라를 기다리면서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삶이 사자굴에서도 버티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요, 기도의 본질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응답도 중요하지만요, 사실 기도의 본질은요, 응답이 아니에요. 기도가요, 만약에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얻어내는 수단이라고 생각한다면요, 그것은 다른 종교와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다른 종교가 말하는 기도와 틀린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성도의 기도는요, 그 응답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주권을 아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의 응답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과 아버지와의 관계가 흔들리지 않아요. 종과 주인의 관계가 분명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그래서 어떠한 사자굴이라는 핍박과 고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파워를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요, 저는요, 사실 기도응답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는요, 중학교 때부터 혼자 매일매일 교회 가서 1시간씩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중학교 3학년이요. 그런데요, 이렇게 쭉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요, 저는 기도 응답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았어요. 만약에 기도가 응답이 기준이라고 한다면 저는 진짜 어떻게 보면 기도의 실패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분명한 것은요, 제가 말할 수 있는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과 응답하지 않으신 것과 상관없이요, 기도하는 그 과정 속에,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의 주권을 더 인정하게 되고, 기도해서 이루어지지 않아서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내가 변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긴 시간 동안 지나와서 과거의 모든 모습들을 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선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하며 선하게 믿음을 지키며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저는 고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은요, 늘 하나님의 통치와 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그리고 그를 위해, 그것을 위해 기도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주권자 되신 하나님과, 그래서 주권자 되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시험이 만났을 때, 그리고 어려운 시험을 만났을 때 믿음을 지키고 또 사자굴이라는 위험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세요. 때로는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때로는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절대 들어주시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주권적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주권적으로 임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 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요, 기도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쳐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 되심, 그 하나님의 선한 다스림, 하나님의 부성적 사랑을 알지 못하고 맨날 맨날 흔들리고 넘어지는 불쌍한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마치 이런 거죠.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가 주는 밥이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고 용돈이 있는데 자녀가 아버지의 사랑을 몰라요.
그리고 아버지가 주는 용돈, 아버지가 주는 맛있는 음식도 제대로 먹지도 않아요. 마치 얘는 부모가 있는데 부모 없는 애처럼 살아가요. 이것만큼 불쌍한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신자가 그 모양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의 목적은요, 여러분 응답이 아니라 내가 기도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의 주권을 더욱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의 주권을 더욱 신뢰할 때에 하나님 나라의 통치, 하나님의 의의 통치, 화평의 통치, 희락의 통치를 날마다 충만하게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 되시고 내 아버지 되시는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누리고, 그러므로 더 큰 확신 가운데 더 큰 능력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가며 온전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하나도 안 무서웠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바울이요, 수많은 반대를 겪고 수많은 아픔을 겪었어요. 그렇다고 바울이 하나도 안 외롭고 하나도 안 힘들어하고 전혀 두려움도 없을 거라고는 생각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천로역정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크리스천이 길을 가야 되는데 양쪽에 사자가 있어요. 근데 이 사자가 끈에 묶여져 있는 거예요. 정가운데로만 지나가면은 사자에게 물리지 않아요. 그렇다고 크리스천이 정말로 담대하고 신나게 이 길을 걸어갔을까요? 저와 여러분, 저 같으면은 못 걸어갔을 거예요. 어렸을 때 남의 집에 갈 때 큰 개가 한 마리 있으면 묶여있다는 사실을 알고도 사실 들어가기가 겁이 나는 게 사실이잖아요. 크리스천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발걸음이 전혀 가볍지 않았을 거예요. 두려웠을 거예요. 걸어가다가 사자가 한번 울으면 놀라서 넘어졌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만나서요, 우리가 고난을 만나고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주님 때문에 손해보고 터널과 같은 길을 지날 때요, 신앙을 지키는 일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여러분, 저도 젊었을 때 굉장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살았어요. 그런데요, 그 어려움이 다시 저에게 온다고 해도 솔직히 저는 자신이 없어요. 그때는 혼자였지만 지금은 제 애가 둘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제가 두려운 것이 사실이에요. 신자로, 성도로 좁은 길 살아가고 고난 가운데 믿음 지키며 살아가고 고난을 통과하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두려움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걸음이 불완전해요. 그 걸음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주춤거리고 놀라 자빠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우리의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렇게 가다 보면 그 길을 다 통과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잖아요.
바라기는 여러분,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 안에 어려운 일이 보여도요, 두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찬양 가사처럼 우리의 삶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평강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세상 속에서 우리 구주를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 주권에 순종하며 섬기는 믿음이 흔들리지 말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요, 결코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기도할 때 주의 은혜와 주의 보호와 주의 인도와 주의 능력을 맛보면서 수많은 유혹과 시험과 사자굴 속에서도 능히 믿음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